안녕하세요. 인생돌파입니다. 어, 많은 사람들이 현재 수익을 보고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어, 저희는 이런 좋은 기회에서, 기회장에서 더 큰 돈을 벌기 위해서는 계속 계속 이런 차트를 보고 판단을 해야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제가 지난번 영상에서는 이런 식으로 하란 채널을 그릴 것이다 라고 말씀드렸는데, 어, 제 예상과 다르게 여기서 돌파가 나와주면서 오십 케이를 찍고 살짝 내려온 모습입니다. 어, 그렇다고 하더라도 하락을 좀 더 생각해야 되는 이유는 지금 큰 상승 채널 중에서도 상단에 위치해 있고, 이 상단은 벌써 두 번이나 저항을 맞은 부분입니다. 어, 세 번째부터는 이제 돌파가 나올 수 있지만, 이 돌파가 나온다 하더라도 어, 이거는 예상 외의 그림일 수도 있고, 이게 좀 더 추후 바라봐야 될 그림이기 때문에 지금 자리를 무작정 롱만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숏도 나올 수 있다라는 것을 인지하는 게 이제 트레이딩에 있어서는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바라보는 그림은 약간 일 파, 이 파, 여기가 삼 파인지 여기까지가 삼 파인지는 모르지만 아무튼 삼 파, 사 파, 오 파라고 생각을 하고, 어, 현재 자리를 약간 이런 느낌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한 상승 파동이고, 여기가 이제 불규칙 플랫으로 여기가 이제 조정 파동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어, 이거는 뭐 결과론적이어서 어떻게 하더라도 정답은 없지만, 제가 바라보는 그림은 좀 어, 신뢰를 하고 이제 매매를 할까 생각을 좀 많이 하고 있기 때문에 저는 여기를 불규칙 플랫으로 한번 분석을 해봤습니다. 어, 그래서 일단, 어, 제가 갖고 있는 코인들은 좀 더 팔아볼 생각도 어느 정도 하고 있기 때문에, 여기서 만약 하락이 진짜 나와준다라면, 어, 제가 갖고 있는 것들을 좀 매도하고 다시 한번 아래서 주워보는 그런 시간을 가질 것 같습니다. 음. 제가 또 뭐 시드가 크지 않기 때문에, 어, 지금 뭐 수익이 좀 나더라도 바닥에서 다시 잡으면 다시 수익을 수 있기 때문에 저는 그렇게 하고, 음, 아무튼 이런 분석을 했고, 제가 지금 매매는 크게 하지 않고 있어요. 제가 왜냐면 어느 정도 이제 안정적인 그런 시드가 됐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렇게 크지도 않지만 제가 또 굳이 위험성을 부담할 필요가 없다라고 생각을 해서 현재는 한 삼백 불 정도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이 코인들이 올라준다면 삼백 불이 삼천 불도 될 수 있다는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어, 저는 현재 시드도 만족스럽습니다. 그래서 이걸로 한번 더, 어, 만불을 한번 도전해보고, 어, 나머지 현물을 갖고 있는 걸로는 staking도 하고 있고, 어, 어, airdrop 그것도 하고 있기 때문에 뭐 딱히 어, 돈을 묻혀두진 않았다. 이걸 계속 활용하려고 노력 중이라는 것을 알아줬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 모두 성공적인 투자했으면 좋겠습니다.